우리 도와줘요 대신맨 홍보팀장 주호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도와줘요 대신맨 홍보에서 발표를 맡게 된 주호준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대신 홍보맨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대신 홍보맨이 무엇이냐 하면 일단은 주변 지역의 명소 같은 거 있잖아요. 저희 학교 주변에 있는 숨겨진 명소들을 찾아서 이런 거에 대해서 영상을 찍고 이를 유튜브에 게시하는 활동을 간단하게 말합니다. 그러면 이 홍보를 하는 목적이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크게 한 가지의 키워드로 볼 수 있는데 바로 지역 활성화입니다. 어, 되게 저희 지역 같은 경우에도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계시는데 최근 자영업자분들이 많이 힘들다는 뭐 그런 얘기도 많고 해서 저희는 이런 지역을 활성화해서 자영업자분들이 많이 힘을 낼 수 있게 하도록 하는 게 목적이었습니다. 일단 저희가 이제 홍보맨을 처음 시작했을 때인데요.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그때
하나, 둘, 셋, 도와줘요 대신맨!
이때 처음으로 저희가 대신맨 게시를 하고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때 이제 나갔던 친구들 이렇게 막 이렇게 어 뭐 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친구들끼리 다 같이 나가서 함께 활동을 했습니다.
지역을 지키는 대신맨.
근데 아, 아, 저 제가 다 이렇게 어떤 집을 소개했는지 소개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사실 이제 아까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셨고 되게 많은 맛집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저는 이런 발표를 그냥 한 개의 영상으로 잠깐 이렇게 묶어봤거든요. 한번 보시죠.
대신맨. 자, 이제 저희는 이제 대전의 맛집인 어디였죠? 인간면허. 네, 인간면허 냉면집을 이제 저희가 소개하기 위해
도와줘요 대신맨 오늘의 특별 게스트는 정아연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대신고등학교 물리를 가르치고 있는 정아연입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이, 오늘 우리가 온 곳은 바로 이제 은행동에 아, 희희초밥에 가려고 하는데요. 자, 가시죠.
따뜻한 분위기와 신선한 농산물, 해산물로 가득합니다.
대학가라서 그런가 확실히 값도 싸고 값도 싼 게 양도 너무 많아서 가성비인데 너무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겠다.
저희 카페의 시그니처 메뉴인 시그니처 블렌딩 랩입니다.
대전 금호동에 위치한 이곳을 권하고 싶다.
찹쌀로 직접 빻은 만드는 찹쌀 도넛하고 찹쌀 꽈배기, 그리고 또 양식을 하지 않는.
대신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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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이렇게 저희가 영상을 짧게 만들었고, 저희는 이렇게 대신, 대신고 주변의 지역들을 돌아다니면서 홍보를 진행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이 홍보를 진행하면서 맛집을 선정해서 직접 이런 쿠폰을 나누어, 나누어 주는 활동도 진행했습니다.
다 드시라고요.
이런 식으로 저희도 이제 쿠폰을 나눠주는 활동을 진행하면서 지역 활성화에 이바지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 이게 저희끼리의 이런 활동을 진행하다 보면 다른 친구들이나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궁금해서 제가 인터뷰도 따로 따왔는데요. 한번 보시죠.
혹시 대신맨 영상 보신 적 있나요?
아, 당연하죠. 저 대신 애청자, 애청자입니다.
어, 대신맨 활동이 유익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 큰 동마시장을 활성화하기에 아주 적합했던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 뭐 보고 갔던 예시가 있나요?
어, 저 저번에 그 만두 홍보 영상 보고 만두집 갔던 적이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친구들의 뭐지 반응도 되게 괜찮았던 활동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 어, 뭐야? 어, 안 눌러졌네? 감사합니다.